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셰프 먹쇠입니다. 오늘은 아주 쉽게 간단하면서 영양을 챙길 수 있는 물김라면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물김 신안에서 아는 지인이 이렇게 보내왔습니다. 물김은 냉동 상태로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냉동을 시켜놨다가 한여름에도 드실 수도 있고, 드시고 싶을 때마다 냉동에서 해동하셔가지고 드셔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럼 물김을 살짝 세척을 하겠습니다. 자, 물에 소금을 살짝, 너무 많이 치지 말고요. 짜니까 살짝만 하면은 색감도 유지되면서, 자, 여기에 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물김 무침도 해 드셔도 되고, 물김 국도 여기에 생굴을 넣고 끓여 드셔도 아주 훌륭한 김 요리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라면을 끓여서 김을 얹어 보겠습니다. 김라면은 아침에 새벽에 해장라면이라도 드셔도 아이고 시원해 맛이 좋습니다. 자, 라면을 넣고 먼저, 자, 라면은 약간 보드라운 걸로 골라서 넣으면 좋습니다. 자, 라면 한 개 끓이고 있습니다. 아주 요리하기 쉽습니다. 이거 해장, 개인적으로 해장라면 좋습니다. 이게 술 한잔 먹고, 자, 마늘씨 한 제가 한 20원어치 넣고, 네, 여기에 네, 라면이 거의 다 끓었습니다. 한 30초 남기고, 자, 김을 토합니다. 자, 이러면은 갈색에서 푸른기로 색상이 변하고 있습니다. 자, 양껏. 자, 여기에 너무 길면은 가위를 한번 잘라주세요. 냉동 시켜 놓으면은 1년 내내 드시고 싶을 때 하나씩 해동해서 드시면 아주 용이하게 김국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예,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고명으로 물김라면이 완성됐습니다. 네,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시원하겠습니다. 새벽에 이거 탁 술 안 깰 때 해장으로도 먹어도 그냥 맛있고, 애들도 이렇게 해서 주면은 아우 시원하게 맛있어요. 이거는 먹어본 사람만 압니다. 이거. 어우 시원해. 아우 더라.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이 바다 위에, 배 위에서 이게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이거 김 넣어갖고 먹으면. 어우 시원합니다. 아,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아주 시원해 맛이 좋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원하게 한번 끓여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뭐 요리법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라면에다가 물김을 넣어서 한번 이렇게 후루룩 삶아가지고 한번 드시면은 아주 훌륭한 물김 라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어우.
Wait a minute.